미녀스파이전 이십칠 화 오프닝 멘트. 지난 이십육 화 중국 단둥에서 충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게임업계 이 위 엘도라도 박태식 회장. 그는 조선족 암흑가 보스 말코가 주선한 자리에서 북한 정치총국 백이십일 소 엘리트 해커 검은 자객을 만났습니다. 외화벌이로 북조선에 도움만 된다면야 뭔 짓을 못해. 현찰 가득한 검은 공공칠 가방, 사십이억 자금, 단둥 사 층 북한 해킹 거점, 그리고 블루칩 서버 마비. 국정원 이호진 요원이 투입되었고 그는 이십육 화에서 발견된 스테가노그라피 냄새를 맡았습니다. 이거 스테가노그라피 냄새가 물씬 풍기는데 이십오 화에서 발견된 암호 기술이 이십육 화 공격 현장에서 재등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칠 화 국정원은 단둥에서 작전을 감행합니다. 북측 작전부 고위 간부 백춘봉의 노트북에서 유에스비를 탈취하는 위험천만한 작전. 총격전이 벌어지고 요원 한 명이 목숨을 잃습니다. 그러나 확보한 유에스비 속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과연 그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미녀스파이전 이십칠 화 드디어 작전부 암호코드 확보. 지금 시작합니다. 을지로 고가도로 위 국정원 차량이 사이렌을 울리며 질주했다. 운전대를 잡은 준태 옆에는 대범이 서둘러 뉴스를 확인 중이었다. 옥외 전광판에서는 블루칩 게임 업체 해킹 사건이 긴급 속보로 전파되고 있었다. 엠씨알 티비 뉴스. 오늘 국내 일 위 게임 업체 블루칩이 정체불명의 해커에 의해 해킹을 당했습니다. 경찰 사이버 수사대는 아이피 추적을 통해 중국, 특히 북한 관련 해킹으로 잠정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번 공격은 시스템 파괴 목적이 뚜렷하며 고도의 비탐지 툴이 사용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경암방송. 국방과학연구소는 북한의 정보전 능력이 미 씨아이에이 수준에 도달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미 당국은 사이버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대범이 이를 악물었다. 엘도라도에 이어 블루칩까지. 이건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본격적인 사이버 전쟁이야. 준태가 고개를 끄덕였다. 인천공항 입국 정보 확인됐습니다. 박태식, 방금 중국 단둥에서 귀국한 거 맞습니다. 그래. 이건 복수극이야. 자기 회사 해킹당하고 북한 쪽 손잡고 반격에 나선 거지. 단둥 접선, 북 해커, 그리고 작전부 백춘봉까지 연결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자. 사이버 안전센터로. 지금 당장. 차량은 속도를 높이며 안개 낀 서울 밤거리를 가르며 질주했다. 국정원 사이버 안전센터. 빔 프로젝터 화면에는 단둥에서 활동 중인 북한 해커 조직도와 해킹 분석 자료가 펼쳐졌다. 이호진 요원이 조 국장과 대범 앞에서 보고를 이어갔다. 이번 해킹은 중국 단둥에 위치한 북한 해커 조직에서 감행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이피 추적 결과 동일 대역 열 개 이상이 교차 사용되었고 rootkit 프로그램으로 해킹 사실조차 탐지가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rootkit까지. 아주 고도화된 공격이군. 예. 또한 backdoor가 설치되어 언제든 추가 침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조 국장의 미간이 찌푸려졌다. 놈들은 이미 전쟁 중이야. 무기 대신 코드를 쏘는 전쟁. 이호진이 스크린을 가리켰다. 이곳이 해킹 거점으로 확인된 단둥의 가짜 무역회사입니다. 외견상으로는 무역업체지만 내부는 완전히 사이버 해킹 시설입니다. 대범이 추가했다. 그 조직은 북한 삼십구 호실 소속 릉라도정보센터로 김정은 비자금 관리라인입니다. 그럼 이건 단순 해킹이 아니라 체계적인 외화벌이 사업이란 얘기군. 맞습니다. 최근엔 불법 사이트와 손잡고 광고 스팸, 도박 사이트, 성인물 홍보용 악성 코드 메일까지 보냈습니다. 조 국장은 이를 갈았다. 한마디로 적과의 동침이구먼. 불법 이득을 위해서는 누구와도 손잡는다는 거지. 중국 쪽 광케이블망을 그대로 이용하고 있어 추적도 쉽지 않습니다. 중국 공안에 협조 요청하면 어떻게 될까? 불가능합니다. 이미 뒷선에 중국이 멍석을 깔아주고 있다는 첩보도 있습니다.
참담하구먼. 국제사회가 이걸 묵인하고 있는 셈이지. 회의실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단둥 호텔. 북측 작전부 고위 간부 백춘봉이 체크아웃을 마치고 차량에 올라탔다. 그의 일거수일투족은 남측 흑색 요원 블랙의 시야에 포착되고 있었다. 무전기에서 저음의 명령이 울렸다. 지금 단둥 호텔에서 나갔다. 추적 개시하라. 블랙일이 탑승한 검정 승용차가 천천히 호텔 주차장을 빠져나갔다. 같은 시각 단둥 호텔 내부. 호텔 지배인이 몰래 방에 들어가 백춘봉의 노트북을 열었다. 그는 유에스비를 연결해 극비 정보 파일을 복사했다. 데이터 전송 속도가 예상보다 느리자 초조한 기색이 역력했다. 한편 회식 자리를 마친 백춘봉은 호텔로 복귀 중이었다. 엘리베이터가 올라오고 있었다. 지배인은 가까스로 복사를 마치고 노트북을 원래대로 정리한 후 방에서 빠져나왔다. 호텔 복도에서 마주친 백춘봉과 목례하며 자연스럽게 스쳐 지나간 지배인. 그는 안도의 숨을 내쉬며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다. 지하 주차장에서 대기 중이던 블랙투가 주차 요원으로 위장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지배인이 건넨 유에스비를 블랙투는 영수증과 함께 자연스럽게 받아냈다. 블랙일의 차량은 순식간에 단둥 시내를 빠져나갔다. 몇 분 뒤 이상한 낌새를 느낀 백춘봉은 노트북을 열어봤고 뭔가 이상하다는 직감에 곧장 지하주차장으로 달려갔다. 그러나 기다리고 있던 국정원 차량이 일부러 접촉사고를 일으켰고 백춘봉의 추적을 완벽히 차단했다. 이런 씨, 이 새끼의 운전을 이따위로 하나? 그가 욕설을 내뱉는 사이 블랙 요원들은 이미 중요한 정보를 확보한 채 단둥을 빠져나가고 있었다. 단둥 외곽 국정원 블랙 요원이 몰던 검은 에스유브이 차량이 지방도로를 가르며 질주한다. 그 뒤를 쫓는 북측 요원들의 추격 차량. 차창을 뚫고 기관총 사격이 이어지고 차량은 유리창이 박살나며 위태롭게 흔들린다. 블랙은 조수석의 요원에게 소리친다. 지금이야. 고개 숙여. 조수석 요원이 몸을 숙이고 블랙은 사이드 미러로 각도를 재며 곡사 사격을 퍼붓는다.
총탄 한 발이 북측 차량 운전석을 강타하고 차량은 비틀거리다 가드레일을 들이받으며 전복된다. 블랙의 차는 멈추지 않고 곧장 지방도로를 빠져나간다. 그와 동시에 조수석 요원이 머리를 뒤로 꺾은 채 피범벅이 되어 쓰러진다. 젠장. 고생했는데. 블랙은 떨리는 손으로 핸들을 꽉 쥐며 무전기를 집어들었다. 현장 요원 한 명 사망. 정보는 확보. 위치 전송하겠습니다. 즉시 철수하라. 신속대응팀 보낸다. 단둥호텔 씨씨티비 녹화실. 빠져나가는 블랙의 검은 승용차를 가리키는 백춘봉. 저기 복도에서 지나가는 놈이 누구야? 어디서 보던 놈인데? 이 호텔 지배인 같습니다. 수상한 남자와 스치듯 지나가는데 거기 잠깐 스톱. 예. 다시 돌려보라우. 손으로 뭔가 전달하는 거 아니네. 분명 손이 닿는 모양입니다. 잡아들이라우. 예. 알겠습니다. 잠시 후 잡혀와서 무릎을 꿇는 지배인. 이미 얻어터진 듯 입술이 터지고 눈언저리가 부어 있었다. 종갓나 새끼, 사람을 봐가면서 건드려야지? 저는 모릅니다. 모른다고? 저기 화면에 저렇게 나오는 게 동무 아님매. 아, 고객 불만 사항이 있어서 잠시 확인차 다녀간 겁니다. 이런 종갓나 새끼. 너 제대로 말 안 하면 당장 죽여버리겠어. 정말 모릅니다. 정말 몰라. 바닥에 비닐 깔라우. 그리고 깜짝 선물 가져오라우. 예. 깜짝 선물이라고. 도대체 뭐길래? 당장 죽여버리는데 쓰는 깜짝 선물이란 게 뭘까? 북측 요원이 호텔 객실 바닥에 넓은 비닐을 깔았다. 그리고 조그만 도자기 주전자를 가져왔다. 뚜껑을 열자 비릿한 바닷고기 내장 냄새가 진동을 했다. 뒤로 포박된 지배인은 놀라서 눈을 휘둥거렸다. 동무, 이게 뭔가 알아? 아, 모릅니다. 뭔가 오해가 있는 듯한데. 동무들, 이 친구 재갈 물리라우. 변명이 너무 많아. 예. 알겠습니다. 북측 요원이 입에 재갈을 물리자 더욱 반항했다. 이게 해독에 좋다는 참복에서 빼낸 내장들이야. 우후우. 그 중에서도 독이 많이 들어있는 부위들만 따로 모았지. 후, 우후.
눈, 내장 부위도 독이 많은데 특히 비장을 많이 넣었으니 저승 가더라도 당분간 참복 생각은 안 날 거야. 우후후. 귀한 거니께 입에 조금씩 밀어 넣어라우. 예. 알겠습니다. 북측 요원이 지배인의 입을 벌렸다. 지배인은 입안으로 넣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썼다. 조금씩 조금씩 복어의 내장, 쓸개를 재갈이 물려진 입에다 쓸어 담았다. 입속에 들어가지 못하고 겉돌다 흘러내리는 비릿한 내장 덩어리. 후후후. 동무, 저기 복어에 있는 독이름이 매라고 했나? 테트로도톡신입니다. 이봐 지배인 동무. 그걸 처먹고 나면 몇 분 안에 입 주변과 입술, 혓바닥이 맘대로 움직이지 않을 거야. 사 살려 주시오. 지배인은 살기 위해 몸부림을 쳤다. 좀 있으면 근육마비가 오고 두통과 구토가 나올 거야. 고개 황천 간다는 신호지. 결국은 호흡하는 근육이 마비되고 부정맥으로 뒤지는 게야. 살려 주시오. 기겁을 한 지배인은 충혈된 흰자위를 부릅떴다. 지배인은 피울음을 머금은 목소리로 호소했다. 너 복어 한 마리로 몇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줄 아니? 지배인은 모른다고 고개를 가로저었다. 복어 한 마리로 자그마치 서른세 명을 죽일 수 있어. 허 말. 말코가 시켰습니다. 말코가 시켰다? 어케 주둥이에 조금 넣었는데 벌써 나불나불 불고 있네. 진짜요. 진짜. 이 작은 주전자에 참복 한 마리도 아니고 무려 세 마리의 참복 내장을 넣었어. 다, 다 불겠소. 제발 살려만 주시오. 있는 그대로 다 불라오. 하나도 빠짐없이. 그러니까 제가 노름에 빠져서 말코 형님한테 빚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 백춘봉은 죽일 듯한 눈빛으로 쳐다보았다. 국정원 암호해독실. 긴장된 분위기 속 대범이 블랙에게 다가갔다. 유에스비 가져왔나? 예. 작전부 간부 노트북에서 복사한 겁니다. 암호 전문가 이호진이 파일을 열고 그림 파일에 암호 코드를 주입하면서 화면을 띄운다. 모네의 양귀비꿈. 몇 번의 복호화 작업을 거치자 화면 속 그림이 분해되며 비밀 텍스트가 드러난다.
숨겨진 지령문, 작전보고서, 대상자 명단. 이건 단순한 스테가노그라피가 아니야. 완전한 간첩 지령 파일이야. 조 국장이 급히 회의실로 들어왔다. 이 그림, 모네의 양귀비꿈 맞지? 예. 일본 주재 간첩 흑사가 박태식에게 보낸 파일입니다. 화면에는 북한의 고위 지령문이 떠 있었다. 남조선 내 군정부 핵심부 침투 지시, 국정원 잠입 성공 보고, 청와대 및 국회의원 실명, 국정원 요원 암살 지령, 그리고 결정적인 한 줄. 호출부호 장은영, 국정원 성공적 침투. 이름 옆에 붙은 상욱의 사진. 대범과 윤준태의 얼굴이 동시에 굳어진다. 이, 이건 상욱이잖아. 영도다리 꼼장어집 아들 맞지? 혼란에 빠진 준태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다. 맞아, 맞다고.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대범도 충격에 말을 잇지 못한다. 상욱이 아버지, 그 이종재 선생이 고정 간첩 계보에 있다고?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본다. 야, 이거 일단 당사자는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걸 모르게 해야 해. 맞아. 역으로 활용해 보자고. 미녀스파이전 이십칠 화 엔딩 멘트. 이십칠 화 드디어 작전부 암호코드 확보. 여기까지입니다. 을지로 고가도로 위 국정원 차량이 사이렌을 울리며 질주했습니다. 옥외 전광판에는 블루칩 게임 업체 해킹 사건이 긴급 속보로 전파되고 있었습니다. 엘도라도에 이어 블루칩까지. 이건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본격적인 사이버 전쟁이야. 박태식. 방금 중국 단둥에서 귀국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국정원 사이버 안전센터 이호진 요원의 브리핑이 이어졌습니다. 아이피 추적 결과 동일 대역 열 개 이상이 교차 사용. rootkit 프로그램으로 해킹 사실조차 탐지 불가능. 단둥의 가짜 무역회사. 그곳은 북한 삼십구 호실 소속 릉라도정보센터. 김정은 비자금 관리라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각 단둥 호텔. 남측 흑색 요원 블랙이 북측 작전부 고위 간부 백춘봉의 노트북에서 극비 정보를 담은 유에스비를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추격전이 벌어졌고 단둥 외곽 지방도로에서 총격전이 일어났습니다. 지금이야. 고개 숙여. 블랙의 곡사 사격. 북측 차량이 전복되었지만 조수석 요원이 머리를 뒤로 꺾은 채 피범벅이 되어 쓰러졌습니다. 현장 요원 한 명 사망. 정보는 확보. 목숨을 건 작전이었습니다. 한편 백춘봉은 씨씨티비를 돌려보다가 호텔 지배인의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잡혀온 지배인. 이미 얻어터진 듯 입술이 터지고 눈언저리가 부어 있었습니다. 종갓나 새끼, 사람을 봐가면서 건드려야지. 그리고 백춘봉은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조그만 도자기 주전자. 뚜껑을 열자 비릿한 바닷고기 내장 냄새. 참복. 복어였습니다. 동무, 저기 복어에 있는 독 이름이 매라고 했나? 테트로도톡신입니다. 복어 한 마리로 자그마치 서른세 명을 죽일 수 있어. 이 작은 주전자에 참복 한 마리도 아니고 무려 세 마리의 참복 내장을 넣었어. 기겁한 지배인은 모든 것을 자백했습니다. 말코가 시켰습니다. 노름에 빠져서 말코 형님한테 빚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국정원 암호해독실. 블랙이 확보한 유에스비. 암호 전문가 이호진이 파일을 열었습니다. 모네의 양귀비꿈. 몇 번의 복호화 작업을 거치자 화면 속 그림이 분해되며 비밀 텍스트가 드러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스테가노그라피가 아니야. 완전한 간첩 지령 파일이야. 화면에는 북한의 고위 지령문이 떠 있었습니다. 남조선 내 군정부 핵심부 침투 지시, 국정원 잠입 성공 보고, 청와대 및 국회의원 실명, 국정원 요원 암살 지령, 그리고 결정적인 한 줄. 호출부호 장은영, 국정원 성공적 침투. 이름 옆에 붙은 사진. 상욱이었습니다. 이, 이건 상욱이잖아. 영도다리 꼼장어집 아들 맞지? 대범과 윤준태의 얼굴이 동시에 굳어졌습니다. 상욱이 아버지, 그 이종재 선생이 고정 간첩 계보에 있다고? 충격적인 진실. 십육 화에서 등장했던 장은영. 국정원 요원 이은아의 진짜 정체였던 그 이름. 그리고 그 옆에 붙은 상욱의 사진. 준태와 대범이 알고 지내던 바로 그 상욱.
영도다리 꼼장어집 아들. 그가 북한 공작원 계보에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야, 이거 일단 당사자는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걸 모르게 해야 해. 맞아. 역으로 활용해 보자고. 이십칠 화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십팔 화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상욱은 정말 북한 공작원일까요? 아니면 아버지만 간첩일까요? 준태와 대범은 상욱을 어떻게 대할까요? 역으로 활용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리고 박태식, 단둥에서 귀국한 그를 국정원은 추적할까요? 복어 독을 먹은 지배인의 운명은? 다음 이십팔 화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미녀스파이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